오늘은 제가 아이패드 프로 신제품 소식을 좀 들고 왔습니다. 새롭게 이제 애플이 몇 가지 모델을 공개를 했어요. 맥 미니도 있고 맥북 에어 2020년형 모델이라든지 아이패드 프로 4세대까지 공개를 했습니다. 맥북 에어 같은 경우도 원래 맥북은 가심비로 좀 쓰는 모델이거든요. 근데 가성비가 저는 굉장히 좋아졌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 중에서도 이제 아이패드 프로 3세대를 이제 또 사용하고 있는 입장에서 굉장히 기대되는 모델 중에 하나가 아이패드 프로 4세대인데, 그 모델이 공개가 되면서 커뮤니티에서도 굉장히 많은 이슈가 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자세하게 낱낱이 다양한 루트를 통해서 공개된 그런 정보들을 가지고 팩트만 한번 좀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많은 분들이 이제 가장 좀 궁금해 하시는 부분이 매직 키보드가 아닐까 싶어요. 저는 이제 아이패드 프로 3세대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스마트 키보드 폴리오를 좀 사용하고 있는데 사용성은 좀 비슷합니다. 사용성은 비슷한데 매직 키보드에는 trackpad가 추가가 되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접어서 휴대하고 다니는 방식은 좀 똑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영상을 좀 세세하게 좀 분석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측면에서 봤을 때 약간 떠 있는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아이패드 프로 3세대 같은 경우는 이 홈에 딱 맞지 않으면, 이렇게 거치가 되어 있지 않으면 키보드가 작동을 하지 않습니다. 근데 매직 키보드 같은 경우는 이렇게 떠 있는 상태에서 키보드가 작동하는 형태이고, 접었을 때 이 간격들을 좀 보니까 실제 여기 보이는 이 키들이 전체적으로 약간 위쪽으로 올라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정도까지. 그래서 이 키들이 위로 올라왔고 이 하단에 trackpad가 들어갔습니다. 근데 또 trackpad가 들어가기에는 약간 좀 작은 공간인 것 같아서 눈으로 봤을 때 그런 느낌은 이 약간의 키 간의 줄 간격이 조금은 줄어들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그런 형태로 좀 매직 키보드가 완성이 됐고요. 백라이트가 탑재가 되었습니다. 가격대가 있기 때문에 어떤 용도로 좀 사용할 수 있을까라는 굉장한 궁금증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근데 힌지 부분을 보면은 힌지에 있는 USB-C 타입 슬롯을 활용해서 아이패드 프로 4세대 모델을 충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3세대하고도 호환은 돼요. 카메라 부분에서 약간 이제 좀 홈이 비는 그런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호환은 가능하고요. 좌측에 있는 USB-C 타입을 활용해서 충전을 하고 우측에 있는 아이패드에 달려있는 USB-C 타입을 통해서 다양한 외장 하드라든지 USB라든지 이런 것들을 연결해서 사용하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가위식 메커니즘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일단 가위식이니까 깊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그 느낌으로 타이핑을 했을 때 그 만족도는 훨씬 작업의 효율을 좀 높일 수 있는 그런 만족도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이제 trackpad를 마우스 용도로 활용할 때 프로그램이나 어떤 앱을 사용하는지에 따라서 커서의 모양도 바뀝니다. 어떨 때는 동그란 모양이 됐다가 어떨 때는 창 크기를 조절할 때 커서 모양이 바뀌는 것처럼 용도에 따라서 이제 trackpad의 커서가 또 바뀌게 되고요. 각도 조절 같은 경우는 90도에서 130도까지는 풀 스탑입니다. 자유롭게 자기가 원하는 각도로 조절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굉장히 그 부분은 큰 메리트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이 각도가 사실 빛반사라든지 연관되는 부분들이 많아서 외부에서 사용할 때 이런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데 90도에서 130도까지는 자유롭게 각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카메라는 기존에 있던 이제 아이폰 11하고 거의 비슷한 디자인입니다. 근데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는 아이폰 11 카메라 아니야? 뭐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지만 확실하게 달라진 기능이 있는데, 듀얼 카메라 우측으로 라이다 스캐너가 탑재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아이폰 11에 있는 그런 듀얼 카메라 플러스 라이다 스캐너가 탑재가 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스캐너가 어떤 역할을 하냐면 굉장히 신기한 역할을 합니다. 거리를 측정하는 역할을 하는데, 사실 이게 나사 같은 데서 굉장히 정밀한 그런 거리 측정 용도로 좀 사용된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처음으로 아이패드 프로 4세대 모델에 좀 탑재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빛이 왔다 갔다 갔다 왔다 하는 그 수치, 이 시간으로 인해서 거리를 측정하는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이패드 프로 4세대에 이제 탑재된 라이다 스캐너 같은 경우는 한 5m까지는 그런 거리 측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5m면 사실 우리가 웬만한 가정에서 지낼 때 거실 이쪽에서 뭐 저쪽 끝까지의 거리가 5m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웬만한 증강 현실을 좀 활용할 때 충분히 가능할 수 있는 그런 센서 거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케아 앱이라든지 다양한 증강 현실을 이용하는 그런 게임 앱에서도 꽤나 이제 정밀하게 정교하게 좀 사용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이폰 11에 들어간 그 듀얼 카메라하고 다른 점은 아이패드 프로 4세대 모델에는 OIS가 지원은 되지 않습니다. A12Z 바이오닉 칩셋입니다. A12X 칩셋에 비해서 그래픽 코어가 좀 늘어났어요. 그래서 그래픽 성능적인 부분에서 분명한 향상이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고, 저는 이제 제 생각으로는 Z라는 이 네이밍을 썼다는 것은 A12 칩을 최대한 개선을 했던 그 종결판이라고 또 볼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애플이 이제 아이패드 프로 4세대에 듀얼 카메라를 탑재를 하고 라이다 스캐너를 탑재를 하고 AR 기능을 강화한 만큼 AR 성능이라든지 그래픽을 잡아먹는 작업들, 그러니까 편집 작업이라든지 그래픽 작업이라든지 뭐 AR 작업이라든지 이런 작업들에서 최상의 성능을 낼 수 있는 그런 쪽에 좀 포커스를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애플이 이제 공식 사이트에는 좀 기재를 하지 않았던 부분인데 보니까 6기가 램이 탑재가 되었습니다. 기존의 아이패드 프로 3세대 모델 같은 경우는 1테라 모델에만 이제 6기가가 좀 램이 탑재가 되었고요. 근데 이번에 아이패드 프로 4세대는 전 모델에 6기가가 탑재가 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는 이제 램 추가라든지 뭐 그래픽 코어가 늘어났다라든지 이런 점들을 감안해서 볼 때 확실하게 그래픽을 많이 잡아먹는 작업에서는 A12Z, A12Z 칩셋이 그만한 충분한 퍼포먼스를 좀 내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스펙에서 한 가지 놓칠 뻔한 게 있는데, 기존에 이제 아이패드 프로 3세대 같은 경우는 64기가 모델부터 출시가 되었어요. 그래서 사실 용량적으로 부족함이 좀 있었다라고 솔직하게 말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번에 아이패드 프로 4세대 같은 경우는 가장 기본 모델이 128기가고요. 256, 512, 1테라까지 이런 라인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핵심이 뭐냐면, 특히 1테라 모델 같은 경우는 기존의 아이패드 프로 3세대하고 가격 차이가 꽤 많이 나요. 저는 이제 좀 그런 활용도 면에서 보면은 아이패드 프로 4세대 같은 경우는 1테라 모델까지도 충분히 이제 접근할 수 있는 그런 가격대가 되지 않았나 싶고요. 전체적으로 가격대를 굉장히 많이 낮췄습니다. 맥북 프로 16인치 모델에서 새로운 이제 마이크가 좀 탑재가 되면서 오디오 성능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오디오 녹음할 때 그 성능이 굉장히 좋아졌는데 마이크가 좀 추가가 되었어요. 그래서 여기 지금 보면은 상단에 마이크가 두 개가 있는데 아이패드 프로 4세대 모델 같은 경우는 상단에 마이크 3개, 그리고 측면에 마이크 1개, 그리고 후면 카메라 쪽에 마이크 1개까지 해서 총 5개의 마이크가 탑재가 되어 있어서 실제 이 녹음했을 때 그 들어가는 사운드가 한 개의 이 마이크 차이지만 굉장히 좀 퀄리티가 높아진다고 볼 수가 있어요. 또 한 가지, 이 모델에는 와이파이 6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오늘은 애플 공식 홈페이지에 있는 그 내용들하고 다양한 내용들을 좀 서칭을 해 봤어요. 그리고 실제 애플 관계자분하고 좀 Q&A 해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있어서 궁금한 점들 몇 가지 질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질문에 대한 답변 중에 하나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실 아이패드는 맥OS하고는 좀 달라서 아이패드 OS가 나오긴 했지만 완전히 노트북을 지향하는 모델이 아닙니다. 근데 분명한 거는 노트북이 아무리 진화가 되고 아무리 가벼워져도 노트북이 가진 그런 한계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한계를 태블릿 PC인 아이패드가 어느 정도 라이트한 부분에선 채워주지 않을까 싶고, 매직 키보드를 활용했을 때 노트북에 어느 정도 라이트한 부분을 결합을 했을 때 느낄 수 있는 그런 장점들이 또 그런 요소들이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도 위주로 제가 좀 한번 살펴보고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브라더.